자, 오늘 연우나가 추천드리는 차량이 몇 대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정열적인 붉은색을 갖고 있는 올뉴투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정말 많이 팔렸습니다. 그 이유는 SUV가 사실 동급 세단에 비해서는 승차감이 안 좋기로 소문나는데 이 투싼만큼은, 올뉴투싼만큼은 동급 대비 굉장히 승차감이 조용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이었죠. 자, 올뉴투싼 중에서도 디젤 2.0 이륜구동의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1960만 원에 나와 있고요. 자, 2016년 6월에 등록된 7만 정도 탄 차량입니다. 자, 위쪽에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월 구독료가 105만 원에 이 차량을 가져가실 수가 있네요. 자, 이 차량의 자랑을 할 게 굉장히 많은데, 자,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105만 원, 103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겠네요. 자, 1인 신조에 잘 관리된 올뉴투싼 함께 보시죠. 자, 유럽에서도 통했죠. 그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예쁜 우리 올뉴투싼 프리미엄 등급의 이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붉은색인데 이건 약간 흰색 틴 건가요? 아니면 살짝 까진 게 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버건디 컬러의 펄이 추가된 느낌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앞쪽에 라인이 좀 뾰족뾰족한 느낌의 2016년 6월식이고요. 자, 이 차량에는 플래티넘 에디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브라운 내장과 가죽 시트 그리고 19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자, 휠 상태도 굉장히 아름답게 좀 이렇게 바람개비 같은 느낌이죠. 자, 트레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자, 7, 80% 들어가 있고요. 자, 곳곳에 조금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은 있네요. 제가 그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트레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90% 이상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아, 그리고 뒤쪽 보면은 저는 올뉴투싼 디자인이 너무 약간 SUV의 그런 듬직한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자, 파워 테일게이트, 그죠? 파워 전동 트렁크 EVGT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에디션이 들어가 있어서 브라운 가죽 시트 확인되시고, 그리고 안쪽에 네, 굉장히 깨끗하게 잘 쓰셨어요. 왜냐하면 1인 신조, 이건 여성분 1인 신조 차량이라고 하네요. 자, 고급 옵션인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roof rack도 예쁘고요. 저는 정말 놀란 게 플래티넘 에디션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느껴지죠? 자, 브라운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우리나라 차량은 사실 옵션 차이가 좀 많이 크죠. 옵션이 그 파노라마 선루프도 확인되고, 자, 열선 시트 지금 2열에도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뭐 다리 당연히 꼬아도 편안하게 이 차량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1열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차량 지금 안쪽에 브라운 시트가 너무나 예쁜데요. 당연히 지금 보면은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 네, 여기 프리미엄 에디션 등급이죠. 자, 그리고 앞쪽에 70,962km를 탄 차량이네요. 자, 하이패스 ETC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죠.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터치는 안 되네요. 터치는 터치 돼야 되는데? 아, 터치 되네요. 이게 지금 네, 터치 당연히 되고요. 잠깐만 업데이트 중이었습니다. 아이나비. 자, 가운데 보시면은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자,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자, 지금 이 차량 거의 새 차 같이 지금 아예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변속기도 굉장히 깨끗하고 바퀴만 살짝만 조금 그 찍힘 같은 게 있긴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스포츠와 에코 모드, 자, 오토 홀드와 주차할 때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ISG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네, 굉장히 깨끗해요. 자, 그리고 이 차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죠. 자, 옵션 사항이 좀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사실 우리나라 차 중고차를 살 때 저는 좀 약간 좋은 게 이렇게 옵션이 이렇게 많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그렇죠? 신차 때에는 이런 옵션 가격이 너무 부담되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자, 앞쪽에 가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국산차지만 유럽에서도 많이 보이는 차량 올뉴투싼 디젤 2.0의 이륜구동 프리미엄 등급의 이 차량이 옵션 사항이 굉장히 많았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위에 전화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